눌러서 add를 누르면 비로소 이제 제 프로젝트에 가져올 거고요. 멈춰. 응? 아, 이제 온다. 얘네들이 워낙 shader들이 복잡해서 그런지 몰라도 항상 뭔가 가져오면 컴파일하는데 시간이 꽤 걸려요. 그래서 뭐 웬만하면 사양이 좋은 컴퓨터를 써야지만 Unreal을 사용이 가능하더라고요. Unity 같은 경우는 뭐 그래픽카드가 없는 진짜 성능이 낮은 맥북마저도 잘 도는데 Unreal은 굉장히 사양이 높아야지만 좀 쓸 수가 있더라고요. 어, 밑에 보니까 preparing shader 해가지고 계속 돌고 있죠. 자, 잘 만들어졌다면 지금 아직도 converting 하고 있어요. Preparing 해가지고 그래도 이제 폴더는 좀 볼 수가 있는데 여기 제가 이름을 지어줬던 게 female meta라고 했었어요. 그래서 meta humans라는 폴더 안에 female 제가 이름 지어준 meta라는 애가 이렇게 blueprint로 만들어져 있고요. Blueprint 이렇게 드래그해서 여기다 떨구면 됩니다. 이렇게 딱 떨구면 한참 걸리겠죠? 떴다. 오, 그나마 어제 열어서 그런가? 어, 조금씩 돌아오죠. 이게 느린 컴퓨터는 체크무늬로 많이 나올 거야. 근데 시간이 흐르면 텍스처가 입혀져요. Converting해서. 지금은 이 정도까지 돼 있네요. 잘 들어왔죠. 그죠? 자, 요, 요번에는 이걸 한번 움직여 보도록 할게요. 움직이는 방법은, 어, 어떤 걸 쓰냐면은 이 핸드폰에 있는 depth 카메라랑, 이 depth 카메라가 있다는 건 이제 아이폰 십 버전 이상부터겠죠? 걔랑 여기 Unreal이 있는 컴퓨터랑 통신을 통해서 작동이 돼요. 그러다 보면 얘네가 둘 다 동일한 네트워크에 있어야 되고 서로를 찾아야겠죠. 서로가 맞는지. 그래서 제일 먼저 해줘야 될 거는 여기 보다시피 음, 아이폰에 라이브, 라이브링크 Face라는 앱을 설치를 해야 됩니다.
파란색의 사람 얼굴이 달려있는, 그리고 Unreal의 아이콘이 U자가 붙어있는 애고요. 이거 딱 누르면 연결이 안 되더라도 이 자체가 이렇게 마스크를 벗고 움직이면 mesh가 따라서 움직여요. 그죠? 옛날보다 성능이 점점 좋아지고 있어요. 딥러닝을 잘하는 것 같아요. 자, 요 핸드폰이 준비된 상태에서 이 핸드폰이 이 여기를 찾아야 돼요. 이 컴퓨터의 아이피를 찾는 게 좋겠죠. 여기 그, 그래서 네트워크에 들어가시면 어, 네트워크 및 인터넷 설정에 가시면 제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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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결된 아답터가 하나 보일 거고요. 음, 음. 여기 제가 와이파이로 연결이 돼 있어서 여기 속성을 누르면 컴퓨터 이렇게 돼요. 컴파일하는 느리겠다. 이 컴퓨터의 아이피가 여기 있네요. 아이피가 백이십, 일칠이에 어쩌고 저쩌고에 이게 떠 있죠. 이렇게. 어, 십 점 삼이네요. 그래서 얘를 알려줘야 돼. 누구냐면 이 해-, 아이폰에 설치된 페이스, 아, 라이브링크 Face라는 곳에 설정에 들어가면 있고요. 설정에 맨 위에 라이브링크라고 되어 있는 곳에 가보면 여기 타깃이라고 있어요. 타겟. 내가 추-, 연결해야 될 타겟을 얘기하는 건데, 여기 타겟 추가를 눌러서 아이피랑 포트는 일이 다섯 개짜리를 썼습니다. 그래서 아이피 일칠이 이공에 십에 삼, 그리고 포트는 일일일일일까지 이렇게 기록을 해주고 저장을 해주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아이폰의 이름도 여기 대상 이름에다가 종호 아이폰이라고 제가 기록을 했어요. 왜냐하면 이 컴퓨터도 이 아이폰을 찾아야 되니까 종호 아이폰이라는 애를 찾아야 될 거야. 그래서 제가 이렇게 하고 보면 지금 이렇게 들어와 있는 이 메타휴먼 오른쪽에, 어, 여기 Details에 가보면 이렇게 밑에 뭐 있는데 어? 메뉴가 안 보일 수가 있어요. 왜냐면 이 라이브 링크라는 애는 그 솔직히 뭐를 쓰는 거냐면 그 에이알에 등장하는 face, 에이알 Face를 써요. 여러분들한테 유명한 앱 중에 스노우라는 앱 알죠? 얼굴 딱 뜨면 얼굴 꾸며주고 얼굴 움직인 대로 해주는 거. 그 기능이 이제 에이알 기능인데, 이 애플에서는 에이알 기능을 쓸 수 있는 플랫폼이 에이알킷이라고 있어요. 그래서 그것들을 설치를 해줘야 됩니다. 이 세팅에 가서 다시 플러그인에 가보면 에이알킷이라고 검색을 해보면 몇 가지가 나오죠. 이렇게. 저는 에이알킷과 에이알킷 Face Supporter라는 거 이 두 개를 설치를 했습니다.
에이알을 써서 에이알 기능 중에 여기 이제 라이브링크라는 애를 써야 되잖아요, 이 앱을. 그래서 이거 두 개 설치하신 다음에 또 하나 설치해 줘야 되는 게 뭐가 있냐면은 라이브링크를 쓸 거니까 라이브링크라는 걸 검색을 해서, 이거 이게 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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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멈췄나? 잠깐만요. 커-, compiling 끝내고 있다. 좀 기다려 달라네. 컴퓨터가 그다지 빠른 게 아니라서 엄청 걸리네요. 아, 됐다. 제가 여기다가 라이브링크라고 검색을 하면 되겠죠. 링크. 그래서 여기에 라이브링크랑 라이브링크 컨트롤 리그라는 거 요거 두 개 설치해주면 됩니다. 플러그인 설치할 게 참 많죠. 근데 메타휴먼 쓰기 위해서 메타휴먼 플러그인을 설치를 해야 되고, facial capture를 아이폰으로 하려면은 라이브링크 두 개 플러그인과 에이알킷이라는 거를 설치를 해야지만 쓸 수가 있어요. 저 에이알킷에 있는 그 페이스는 사실 오래전부터 한 쓰였어요. 한 삼, 사 년 된 것 같은데. 그때 이제 얼굴, 얼굴 관련한 앱 만들 때 많이 쓰죠. 네, 그게 그 기능을 이용해서 이제 얘가 움직이게 될 겁니다. 설치가 다 끝났고, 어, 이 compiling도 다 끝났네요. 그러면은 여기 이 Female Meta라는 이 blueprint detail에 가보면 여기 요거 하나만 선택해주면 됩니다. 여기 있네요. 우리가 여기에 보면 라이브 링크 탭이 있고요. 에이알킷을 쓰겠다라고 체크를 해주시고, 그 다음에 에이알킷을 어떤 것을 쓸 거냐고 선택해줘야겠죠. 여기 뭘 선택해주면 돼요? 제 아이폰을 선택해주면 돼요. 음, 됐고, 제가 어디 갔니? 여기 있다. 음. 똑같이 움직이죠. 잘 됩니다. 네. 그래서 이제 요즘에 유튜버들이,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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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눌렀다. 어디 갔니? 어? 이렇게 할 수 있겠죠? 그죠? 그래서 요즘에 유튜버들이 머리에 헬멧 쓰고 이렇게, 이렇게 카메라처럼 이렇게 아이폰 달아놓고 사이버 유튜버로 많이 쓰고 있는 게 요 기능이에요. 보다시피 돈 한 푼 안 들이고 할 수 있는 기능이 돼버렸죠. 예전에는 뭐 일억, 삼억 뭐 이렇게 달라고 외치던 이런 기술들이 이제 공짜예요.
여기다가 이제 그 모션 캡처 슈트를 붙이면은 제 몸이 움직이는 것까지 동기화돼서 퍼포먼스 캡처라고 해서 전신이 다 되는 것까지 할 수가 있겠죠. 옛날에 이 모션 캡처도 그냥 한 장비 세트가 뭐 일억, 삼억 이랬었지만 요즘 중국 제품 중에 백만 원, 이백만 원짜리도 있어요. 알리익스프레스 가면 거기에 어, 브이알 다이브인가? 뭐 그런 것들도 그냥 알리페이로 팔아버리더라고요. 그래서 결제만 딱 일, 이백만 원 정도 했던 것 같은데 결제하면 이렇게 날아와요. 옷 입고 움직이면 다 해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제가 요거는 여기까지 하고요. 요거 메타휴먼 만드는 거, 그리고 요 라이브 링크 연결해서 facial 캡처하는 것까지 제가 따로 영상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쉬워요. 다 된 것 같아요. 음, 이렇게 라이브, 라이브 링크 설정하고 음, 이러면 끝나요. 위에는 메타휴먼 만드는 거고요. 밑에는 facial 캡처로 붙이는 기능입니다. 이것도 이렇게 저장해서 줄게요. 참 쉽죠? 한 시간 만에 끝났어요. 메, 메타휴먼 하나 빌드하는데 거의 한 달 과정을 대부분 하거든요. 세미나나 교육 과정에 가면. 이제는 한 시간 만에 끝나는 과정이 됐습니다. 그냥 저장을 하고요. 이렇게. 잘 됐죠? 네, 힘들다. 아, 그 다음에는 제가, 어, 어딨냐면, 음, 다음에는 우리가 뭔가 쓰리디를 뭐 시네마 포디든 마야든 맥스든 어디서 만들면은 대부분 렌더링해서 영상 하나 클립을 얻죠. 단일 영상을 얻는데 그렇게 하면 그냥 프리뷰 정도로 보는 정도만 되지 걔를 수정할 수가 없어요. 어, 우리가 이 실제로 프로덕션을 하다 보면은 내가 멋진 컵을 하나 만들었는데 야, 컵 받침이 은색이 아니고 금색이었으면 좋겠어 라든가, 아니면 뭐 캐릭터를 만들어 레이저 광선을 쏘는데 레이저 광선이 어, 빨간색으로 나가는데 아니 나는 이거 초록색으로 쏘고 싶어, 이런 경우가 생겨요. 그러면은 대부분 그냥 마야나 씨포디에 가가지고 거기서 수정한 다음에 다시 렌더링을 누르죠. 근데 렌더링 해본 사람은 알겠지만 딱 렌더링 누르는 순간 대부분 기다려야 되는 시간이 짧게는 몇 분, 뭐 길게는 며칠이 걸리는 경우도 많이 생겨요. 그래서 업체 큰 브이에프엑스 업체나 영화사 가보면 렌더 팜실이라는 게 따로 존재를 하죠. 너무 오래 기다리니까 그거를 이제 백여 대 컴퓨터로 렌더링 해버리는 그런 방법을 택하기는 하는데, 하여간 렌더링을 다시 한다라는 거는 굉장히 생산성을 낮추는 일이기 때문에 대부분 어떻게 하냐면 이것들을 우리가 수정할 수 있는 단계로 여러 단계로 채널을 분리해서 렌더링을 합니다. 특히 이제 그림자를 따로 렌더링 한다든가 아니면 색상만 따로 렌더링, 또는 이제 반사만 따로 렌더링, 굴절만 따로 렌더링, 아니면 또 깊이값, Z-depth라는 깊이값을 따로 렌더링, 이런 식으로 다양한 패스에 따라서 이제 렌더링을 하는데 그런 것들을 이제 multi-pass rendering이라고 해요. 그래서 씨포디에도 당연히 그 기능이 있고요. 아이고, 아이고.